주현 씨? 우리 뭐 먹죠? 아씨, 뿌링클 기프티콘 쓸까?
너가 골라.
나 못 고르는데.
난 배고파서 다 좋아.
난 세상에서.
우와.
근데 안 와서 못했어.
안 와서?
해외 해외 배송이어서. 오, 잘 뜯었어. 귀 안 찢어지고. <laughs> 응.
우와, 근데 생각보다 매끈매끈하다, 표면이.
응. 음. 맛이 없어.
영광의 순간을.
너무 예쁘게 해놨어.
예.
<gasps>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졸기다. 이거 봐.
이렇게 꼬불꼬불한 것도. 그러게.
엽서를 줬나봐.
오, 이 리본 풀기 너무 아까워.
그니까.
무슨 이렇게까지 열심히 포장을 해?
어떻게 이렇게 예쁘게.
이거 포장 클래스 배운 거다, 이 사람은.
응. 그니까.
금태도 예쁘잖아. 이, 이 와중에 여기 보이니?
그니까 미쳤다.
이 핑크색 이 디테일?
졸기.
해가지고 요거랑 요거랑 딱 세트로 이렇게 따닥.
진짜 예뻐.
다음 것도 엄청 예쁜 게 많다고. 야, 근데 이게 그 팔이 그런 그 어떻게 하든 되겠지.
이제 한 명한테만 보내가지고.
약간 느낌이 다 비슷하잖아.
어, 맞아. 재밌다 그래서.
이게 잘 안 되는 건가?
오! 오!
기절.
그건, 그건 예외.
진짜, 진짜 너
이대. 음.
개맛있지?
음.
나 자주 열심히 하라고?
어. <laughs> 일일 일팩 하라고.
고마워. 오,
있는 거 아니야?
레드?
<laughs> 덜덜덜. 이미 있는 거야.
없어. <laughs> 없어.
다행이다.
뭐가 대박이야? 뭐가 대박이야? No.
단새우는 산지, 날씨 등 상황에 따라 공급이 어려울 수 있대.
뭐? 어디?
여기. 그냥 뭐 스탠딩 대기하는 기분이었어.
맞아. 맛있겠다.
그러니까 아까 프로를 많이 안 보네.
나도 봐야겠다.
아, 그래.
예.
차웠다.
가자. 기흥 에어에서 왔어. <laughs> 와, 신기하다. 와, 신기하다. <laughs> 먹어보자.
서는 나가라고만 써있고 그래가지고 엥?
먹어봐.
이러고 못 나갔어. 어, 알가.
가져간 그대.
이거 이케아 짓는 거다. 한 거 아니야? 볼라커 이만해. 아, 그래? 하나밖에 없어.
동영상인가요?
어,
깜짝.
여보세요? 연어 초밥은 이십 개에 만 오천 원이래.
먹을까?
먹을 거라고? 어? 오천 원이라고?
어!
아, 못 찾았다고?
아, 뭐.
내가.
열으라고?
응. 오, 맛있겠다.
당연하지.
오, 느낌 있는데. 아, 집에 간다.